안녕하세요. 얼굴 없는 예술가로 잘 알려진 뱅크시의 유명한 작품 두 점을 벼루석에 새긴 후 채색하여 작품을 출품한 덕암 국윤성입니다. 뱅크시는 특유의 사회 풍자적이며 파격적인 주제의식으로 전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는 영국의 작가입니다. 반전주의, 반자본주의 등 정치, 사회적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. 그의 신원은 여전히 알려지지 않은 채 비밀로 감추어져 있습니다. 뱅크시라는 가명을 사용하며 1990년대 중반부터 런던을 중심으로 활동하고 있는 영국의 미술가이자 그래피티 아티스트 겸 영화감독입니다. 최근 전쟁으로 인한 사회적인 혼란과 지진, 폭염 등 이상기후 변화로 우리 사회에 주는 부담을 희망과 저항으로 극복할 메시지를 표현해보고자 뱅크시의 두 개의 작품을 선정하여 조각을 했습니다. 저의 작품 장르를 유지하기 위해 전각한 작품들을 실크스크린으로 재현하여 좀 더 큰 크기로 표현하였습니다.